아, 피곤해. 커피 사야 될 것 같아. 안녕하세요. 잠시만 주소 체크. 커피를 꼭 먹겠다. 선생님 주셨어. 너무 귀엽다. 이건 제 도시락 파우치. 도시락은 이렇게 사왔습니다. 이건 제 생일 케이크인데 보여드릴까요? 와, 원래 케이크 진짜 안 좋아하는데 이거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래서 싸오기까지 했어요. 이거랑 닭가슴살이랑 밥. 이거는 언니가 선물로 줬어요. 고마워요. 이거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. 오늘은 제가 수업 시연을 보는 차례인데요. 그래서 피피티만 만들고 수업을 안 해봐가지고 지금 몇 분 정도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오늘은 학교, 학교 끝내고 알바하러 가야 돼요. 너무 춥다. 볼게요. 오늘 알바 가서 조금 가디건 입었어요. 이게 옷에 막 털이 많으면 음료에 다 들어가서 그냥 안 날리는 걸로 입어요. 사장님, 전 털 안 날리는 옷으로 입고 가요. 사장님 엄청 좋아해요. 보고 계신가요? <laughs> 선생님이 오늘 제시문, 우리 제시문들 다 같이 읽고 이제 오늘 이거 양말 갈색깔 두 개 사왔거든요. 너무 귀엽죠? 이제 겨울에 롱스커트 입고 양말로 포인트 주려고 샀어요. 소품샵 지나가다 산 거라서 딱히 정보는 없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월요일이고요. 오늘 춥다 해서 따뜻하게 입었어요. 이거 바지랑 안녕, 나가볼게요. 오늘은 작은 스탠리 텀블러 들고 가요. 텔리나 고마워. 안녕. 맛있어요. 하나에 칠백 원. 이거 먹고 수업 갈 거야.
배고파. 아, 어. 배고파요. 커피 사들고 김밥 먹고 수업 갈게요. 아니 제가 영상 아 다 안녕 안녕 해가지고 편집할 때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안녕을 안 할 거예요. 커피를 먹고. 사장님 지금 커피 안 되죠? 조금 돼요. 아 돼요. 음, 밥이 너무 딱딱해. 망 뽑기 실패. 야, 유자차 이런 것도 맛있겠다. 많이 먹어봤어요, 여기 다른 메뉴? 진짜요? 근데 밀크티 맛있다 했지 않아요?
밀크티 진짜 맛있어요.
진짜요?
완전 장충동 최고 엄청 잘 돼 있어요.
아, 따뜻한 것도 맛있겠다, 밀크티. 뭔가 여기 사장님이 좋아. 맞죠? 다른 밥 먹어볼까? 이 김밥은 실패다. 다른 김밥 먹어. 음, 나왔다. 아닌가?
있는데 대부분 여기에 교육을 하려는 입장이다 보니까 학교 교과와 관련되는 전공들이 대부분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
너무 피곤한데 어떡하? 잠시 잠 깨러 나왔어요. 너무 피곤하다. 진짜 예쁘다.
근데, 근데 이 마시멜로우는 짜다실 맛있는 마시멜로우는 아니다.
아, 맞아.
아, 개 좋다. 어디 왜 이렇게 잘해? <laughs> 근데 그냥 안 다니는 거 아니야?
녹고 있다, 녹고 있다. 아니, 데이니까 그런 나게.
야, 니 요새 내 유튜브 봐? 응. 야, 진짜 크다 생각보다. 난 이거 한 이 정도 될 줄 알았어.
그니까.
맛있겠다. 저건 뭐지? 음, 야, 너무 맛있어. 음, 맛있지?
음.
지금 엄청 깜깜하죠? 지유라. <laughs> 나 들고 나와리. 천천히 해, 천천히.
엄청 깜깜하잖아요. 근데 저는 오늘 여섯 시에 수업, 여섯 시 반부터 여덟 시까지 또 수업 있어요. 교수님이 보강을 이때 하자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여덟 시까지 수업 듣고 집으로 갈 거예요.
아이, 드디어 끝났어요. 오늘 학교 아침 여덟 시 십 분에 도착했는데 지금은 밤 여덟 시 십 분이랍니다. 이게 말이 되나요? 아, 너무 추워요. 이제 집으로 갑니다. 완전, 완전 무장하고, 완전 무장하고 집으로 가겠습니다. 아니, 너무 추워가지고 패딩 입었어요. 집 도착하면 한 열 시 정도 될 것 같거든요. 네, 센텀시티역에서 뭐 찍어야 될 거 있어서 찍고 집에 갈 겁니다. 아, 이거 영상 찍다고 계단을 몇 킬로 오르는지 여기 지하철역 다 휘젓고 다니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버스 광고를 찍어야 돼요. 아, 너무 힘들어. 밤에도 찍고 낮에도 찍고 해야 되거든요. 오늘 밤에 찍기로 해서 집 가고 싶다 그냥. 그래도
This stop is Passengers going to the Railway Station.
아니 영상 못 찍었는데 회도 먹고 엄청나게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배가 터질 뻔했어요. 그래서 이제 유니클로에 유산소를 하러 왔고, 아니 다른 분들 이거 어떻게 잘 찍는 거예요? 저도 열심히 노력해서 다음번엔 더 잘 찍어볼게요. <laughs> 이제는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. 택배 산 게 와가지고 음, 이거는 릿킴 바지예요. 그 다음에 이거는 헤이그 티셔츠를 사왔어요. 럭비 셔츠. 음, 예쁜데? 약간 좀 화이트보다는 아이보리 브라운에 가까운 것 같거든요. 무조건 박시할 것 같, 같긴 한데 그 다음에 오늘 어, 유니클로에서 트레이닝 셋업을 샀거든요. 아, 음, 갈색, 갈색 셋업이고 오버사이즈 풀 파카, 사이즈는 S 사이즈고 이런 브라운, 브라운 계열의 집업 세트를 샀습니다. 아, 후드티 세트. 이게 밑단 조절하는 건 딱히 없는데 길이랑 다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세트로 사봤어요. 그럼 이렇게 오늘 하울 끝!
결제 수단을.
아우 쉬워. 유진이 언니가 사준 도시락. 빨강에 빨강.
아,
왜 햄버거? 아니.
음, 안 도 돼? 야, 그리고
The doors are on your right.
화이팅 화이팅 화이팅! 운동합니다. 오늘 하루 마무리 운동으로 끝내겠어요. 아니 헬스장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아 여튼 운동 너무 오래 쉬어서 너무 힘들었어요. 이제 씻고 나왔고요. 내일은 드디어 뿌염이랑 머리를 또 자르러 가고 그 다음에 아는 언니 만나서 카페 가기로 해서 카페 가고 그 다음에 러닝 뛰고 아 운동하고 저녁 먹을 거거든요. 그리고 내일 어, 아침에 러닝 뛰고 집 좀 싹 치우고 머리를 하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제 집이 너무 엉망이라서. 여튼 오늘도 하루가 끝났습니다. 안녕. 진짜 내일 무조건 집 치운다. 집이 진짜 쓰레기장 같아요. 하이, 미용실 갈 준비를 완료했고요. 이제 나가보겠습니다. 오늘은 뭘 입었냐면 어그 부츠 신을까? 네, 뭘 신지? 어그 부츠가 더 귀엽군요. 아, 이 티 하나 입었어요. 다를게요. 머리 자르고 뿌염합니다. 안녕. 미용실 가고 있어. 아, 왜 이리 힘드냐. 아침에 러닝 실패했어요. 그리고 청소 실패. 그냥 화장하고 머리만 자르러 나왔어요. 아, 이렇게 될 줄 알았어. 아니, 너무 일찍 도착한 것 같은데? 어떡하지? 아, 진짜.
예, 학생이 그 음. 교수님한테 메일을 드려야 될 게 있는데 그거를 진짜 하려고 했어요. 하려고 했는데 교수님이 메일 확인을 했는지 여쭤 물어보고 저한테 이제 좀 음, 그냥 제 빨리 보내라 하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냥 작성하고 있어요 하고 지금 빨리 다시 해보려고 합니다. 근데 대충 적어놔서 그냥 빨리 교수님에게 보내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. 한번 해볼게요. 아이, 저 이제 조금만 쉬다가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. 원래 밥 먹기 전에 운동하려 했는데 진짜 배고파 죽을 것 같아서 그냥 운-, 밥 먹고 운동하려고.
야, 왜 이렇게 맛있냐, 여기? 나 이렇게 바삭한 붕어빵 진짜 오랜만이야.
맛있어.
안에 반죽 맛도 안 나. 와, 이거 뭐야, 여기? 총 몇 개 샀어?
어,
막, 엄마 저 네 개나 먹었어?
어.
한 입 먹어줘. 아, 나 끄트머리가 먹고 싶어서. 오빠는 머리가 좋아, 꼬리가 좋아? 하나, 둘, 셋, 꼬리.
생각 안 했어.
들어가자.
약간 셋업이랑 약간 아메카지 옛날 빈티지 캐주얼.
음, 약간 발전. 초록색은 예쁘다.
그럼 이번에 삼 년이고
응!
일 년이 안 되면
진짜 와사비 진짜 비싸.
응, 이건 어느 정도.
팀장이랑
네. 아, 너무 맛있겠네. 꺼내봐봐. 덜어가봐. 우유. 여보, 살보.
솔직히 좀 기다리는 게 미안하지. 너무 없는데.